예. 동영상 스트리밍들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페이스북은 라이브가 들어갔고요. 자, 보자, 보자, 보자. 아직 안 됐나? 유튜브는 아마 먼저 방송이 나갈 것 같은데. 예. 잠깐만요. 뚜뚜루, 뚜뚜루. 네, 이제 페이스북은 먼저 방송이 시작됐네요. 페이스북 방송 나오고 있고, 유튜브도 이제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방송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지금, 네, 방송이 들어갔어요. 네. 일단은 이제 방송이 시작됐네요. 지금 이 방송은 항상 얘기하지만 유튜브랑 페이스북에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사이트, 유튜브랑 페이스북에 같이 나가고 있고요. 일단 먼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요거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공지를 저희 페이지나 이런 지금 영상으로 지난번에 공지를 했었는데, 이 세 권을 이제 일주일 동안 몇 가지를 하시면 이제 드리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즌 2 시작하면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벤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작년 12월에 나왔던 인벤톨로지 책을 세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페이스북 페이지, 스마트 라이프 엔터테인먼트 페이스북 페이지에 좋아요를 찍고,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에 가서 구독 누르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페이스북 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들어가셔서 왜 이 책을 내가 보고 싶은지 요거만 적어주시면 돼요. 요거만 적어주시면은 물론 이제 양쪽 중 어느 쪽이든 댓글만 붙어 있으면 제가 그분들 중에 이제 추첨을 해서 그러니까 금요일 날 밤까지 받고, 그리고 8월 토요일 날 추첨을 해서 요 세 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배송료도 다 제가 낼 거고요. 그래서 드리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은 지난번에 편에 아주 제가 나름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은 어떤 책인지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예, 오늘 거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제. 네, 지금 일단 먼저 보면은 이게 지금 저희 페이지인데요. 현재 좋아요가 2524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지금 도달 뭐 이런 게 나왔는데 이제 페이지랑 채널이 있어요. 그 제가 말씀드렸던 좋아요 누르는 건 여기고 구독 누르는 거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구독 버튼 요거 눌러주시면은 양쪽 다 하시고 알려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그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예, 요거 앞에 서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 얘기를 하죠. 오늘 소개할 서비스는 Dragdis라는 서비스입니다. 요 서비스인데요. 막 화면이 막 흘러가죠. 요 잠깐만요. 으쌰. 예, Dragdis, dragdis.com 밑에 보이시죠? dragdis.com을 입력하시고 검색 엔진이나 뭐 주소에다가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럼 Dragdis 하면 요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뭐 visual bookmarking tool이라고 돼 있고 collect image, link, video, text 이런 것들을 쉽게 모아드릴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밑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이렇게 몇 가지 수많은 말이 있지만 실제로 써보는 것만 못하겠죠. 일단은 이 사이트에 오시면은 여기 그 register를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 register는 이제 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페이스북도 지원하고 트위터도 지원하고 구글 계정도 지원을 해요. 아니면 그냥 새로 계정을 넣으셔도 돼요. 예, 이런 걸로 하셔도 됩니다. 예, 뭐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네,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구글 크롬에서만 됩니다. 크롬에서만. 약간 Dragdis라는 거는 크롬 옛날에는 그 뭐지? 그 파이어폭스에서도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파이어폭스에서 되는 거는 사라졌고요. 구글 크롬에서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 익스텐션에서 빠졌어요. 그 확장 프로그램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가입하시고 sign in을 하시면은 로그인을 하겠죠. 그러면은 뭐 아이디 패스워드를 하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제 저는 처음에 만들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했는데 요즘엔 이런 걸로 해서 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고요. 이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로그인을 하면은 Dragdis 사이트에 접속이 돼요. 이제 저는 쓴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폴더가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 폴더를 이렇게 new folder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폴더를 만들 수가 있는데 요거 사용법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크롬 익스텐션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저는 이미 익스텐션이 깔려져 있어서 이렇게 나오지만 익스텐션이 없는 분들은 익스텐션을 이제 설치하셔야 돼요. 이거를 익스텐션 설치는 이제 크롬 웹스토어에서 Dragdis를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다 지금 평가하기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설치하기가 돼요. 이게 설치하기가 돼서 설치를 하시면 이제 이렇게 요게 지금 제가 요 로고 때문에 안 보이는데 로고를 끄면 로고를 끄고 이렇게 되면 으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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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보여줍시다.
이게 아닌데. 여기 보시면 요 네모난 아이콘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요 네모난 아이콘. 요 네모난 아이콘이 Dragdis 아이콘입니다. 그 앞에 생체가 나있죠. 이 아이콘이 Dragdis 아이콘이고요. 이제 이거는 이따가 어떻게 쓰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치하시면 이런 아이콘이 생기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쓰느냐? 하나를 예를 들어보죠. 구글에 가서 뉴스를 하나, 뉴스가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뭐 시작부터 정치 얘기가 잘 가득 나오네요. 요즘 과학기술 보죠. 정치 얘기, 테슬라 뭐 이렇게 나왔어요. 나라 로딩이 오래 걸리네요. 위키트리가 이렇게 내릴 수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나온다. 예, 잠깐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밑에 가시면 이런 이미지들이 있죠. 이제 테슬라 이미지인데, 이런 이미지를 이제 내가 뭔가 저장을 하고 싶다. 이걸 갖고 싶다. 근데 이게 지금 페이스북의 라이브가 잘 보이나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 잘 보이네요. 제 폰에서만 이상하네. 예, 페이스북에서 이런 아이콘을, 이미지를 갖고 싶다 그러면 얘를 클릭을 하고요. 끌어요. 그 옆으로 이렇게 폴더가 나타나죠. 그러면 원하는 폴더에다 떨깁니다. 잠깐만요. 다시 한번. 으쌰. 니콜라스 테슬라인데. 그래서 떨깁니다. 잠깐만요. 위키트리 잘 안 되네. 이게 무조건 다 되는 건 또 아니라 가지고. 아, 여기 지금 아이콘이, 이 아이콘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아이콘이 Dragdis 아이콘이 나오는 거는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지금 이게 끌어오면 이렇게 나오죠. 원래 아까도 이렇게 나왔었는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 이미지를 저장하겠다. 한경닷컴은 될지도 모르겠다. 이게 100% 되는 건 아니라서 이걸 잡아서 끌면, 아, 로딩이 다 안 끝났네요. 로딩 끝나? 잡아서 끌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미지에다가 떨겨요. 이렇게 떨기면 이렇게 되면서 저장이 됩니다. 이게 안에 저장이 되고 uploading이 되고 있다고 해요. Saved. Saved 되자마자 아이템을 고칠 수도 있고 공유를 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눌러보면 아이템에다 그 방금 전에 넣은 거에다가 이제 뭐 태그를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설명을 쓸 수 있고요. 아니면은 그리고 공유. 방금 전에 한 거를 링크를 카피해서 딴 붙이면 돼요. 지금 link copied라고 나왔는데 카피해서 붙이면 돼요. 그리고 아까처럼 동영상, 요건 동영상이잖아요. 유튜브에 이런 동영상이 있다. 아, 내가 보관하고 싶어. 잡아서 아니라 여기 요 아이콘 눌러요. 요 아이콘, Dragdis 아이콘을 잡고 끌어요. 그 다음에 동영상 이렇게 하면 또 uploading이 됩니다. 편집하거나 저장을 하면 돼요. 네. 요렇게 해서 동영상들이랑 이미지를 계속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원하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끌어서 동영상을 놓고 uploading이 됐죠. 그 다음에 이미지는 또 끌어서 떨기고, 그리고 만약에 이 테슬라는 뭐 판매하고 있다, 이 문장을 저장하고 싶다. 그럼 잡고 끌어요. 그러면 뭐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 놓을게요. 여기다 놨다. 그럼 uploading이 돼요. 이 텍스트가. 네, uploading이 돼요. 야, 들어가. 오래 걸린다. 그럼 이제 저장이 된 거예요. 여기서 요 아이콘을 눌러보면 옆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옆으로 나와서 이제 이 폴더 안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아까 이미지 보죠. 그러면 Dragdis 사이트로 이동을 하죠. 요 두 개는 꺼버리고, 환경은 잘 안 되네요. 끌면은 나오네 또. 아까는 안 되더니 희한하네요. 여기, 환경이 아니었나요? 아까 여기 안 됐구나. 예. 저희 집 인터넷 상태가 별론가 봐요. 오래 걸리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 이것저것 살 때는 참 잘 되는데 누군가한테 보여줄 때 이렇게 버벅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가네요. 사실은 여기서 클릭하면 이쪽으로 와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미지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 이미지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방금 전에 끌어다 당겨다 놓은 애들입니다. 이건 저해상도 이미지를 당겨다 놔서 이렇게 저해상도로 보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좀 해상도가 높은 걸 당겨다 놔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누르면 아까 또 얘기했듯이 여기다가 뭐 테슬라, 테슬라 3 뭐 이런 식으로 달아놓을 수도 있고요. 그럼 여기다 달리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사이트, 그 원래 원본 기사가 있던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원본 기사가 있던 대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까처럼 누르면 링크가 카피돼서 남한테 이 링크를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소에다 보면 이렇게 이 링크를 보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전에도 이제 쫙 이렇게 계속 모아놓은 거예요. 제가 계속 모아놓은 거. 아까 동영상도 있었죠? 동영상 가보면 제가 모아놓은 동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네, 끌어다 놓으면 끌어다 놓은 대로 동영상이 쌓이고요. 여기에 계속 이렇게 누적돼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텍스트, 아까 마지막에 보았던 텍스트, 테슬라는 뭐 2003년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게 제가 마지막에 갖다 놓고 끌어다 놓은 건데, 이 텍스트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누르면 역시나 기사로 이동을 하고요. 아까 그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 역시 여기다 텍스트를 달 수도 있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동하고 저장, 이게 삭제도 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걸 누르면 삭제, delete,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폴더는 new 폴더를 만들면 폴더를 만들 수가 있고요. New 폴더면 아이콘도 옛날에 아이콘이 없었는데 이제 아이콘도 있어서 좀 더 식별이 쉽겠네요. 그래서 뭐 게임이다, 게임 뭐 이런 거 관련 컨텐츠를 모은 다음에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폴더를 이렇게 계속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요. 무료 사용자들은 폴더를 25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무료 사용자는 25개까지 폴더를 만들 수 있고, 유료 사용 무제한으로 해야 된다면 유료를 월 5불을 내야 돼요. 월 5불을 내야 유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좀 비싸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죠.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어요. 네, 이 밑에 코멘트 달려 있는 거 볼 거냐 말 거냐, 설명을 아까도 말씀드린 설명을 달고 싶다면은 왜 또 안 보여? 안 나와. 또 아이콘이 안 나오네요. 아, 조금 있어야 나오는구나. 설명을 달고 싶으시다면 여기서 요 글자 요거 누르고 설명을 다시면 되고요. 세이브하면 저장돼서 요 밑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이 아이콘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검색도 되고요. Search, text type word, search press 이렇게 해서 검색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저도 전에 쓴 적이 없었는데. 아, 콜라보레이션이 있네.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해보고 <laughs> 다시 말씀을 드리던지 할게요. 제가 계속 썼는데 혼자 써가지고 저런 콜라보 기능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점점점을 누르면 하위 폴더를 만들 수 있고요. 이 서브 폴더 만드는 거고요. 요거는 아, 제 얼굴 나와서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제 얼굴 꺼야 되겠다. 으이씨. 여기서 하위 폴더를 만들려면 요걸 점을 누르고 여기다 하위 폴더를 더하면 되고요. 여기도 나오겠죠? 하위 폴더 더하면 되고요. 요거에 대해서도 이름 수정하고 아이콘 수정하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Dragdis를 재밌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오늘은 뭐 별건 아닌데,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그 인터넷에서 무엇이든 텍스트, 이미지, 뭐 링크, 그리고 동영상 이런 거 갖다 이렇게 모아드릴 수 있는 서비스 Dragdis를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은 뭐 댓글로 이렇게 달아놓으시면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올렸더니 그 댓글이 좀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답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뭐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벤트 참여하시면, 이게 영상 나중에 보시면 혼선이 있을 수 있으니까 2017년 3월 17일까지 이벤트 응모하시면 그 다음날 추첨을 해서 추첨 방송도 따로 만들 거니까 그때 추첨이라기보다 선정되신 분 발표하는 방송을 할 테니까 그때 선정되신 분은 드릴 테니까 응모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스마트라이프 원타임 원팁 시즌2 두 번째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